여러분들이 오늘 기억하셔야 할 것은 딱 두 가지입니다. 하나, portafilter는 왼손에 든다. 둘, 각 동작에 충격이 있어서는 안 된다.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인성의 커피생활의 정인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브루잉 레시피가 아닌 에스프레소 레시피로 찾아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희 룰커피 에스프레소 레시피 많이 궁금해 하셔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도움 드리고자 영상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네, 에스프레소 레시피와 함께 제가 진행하는 굉장히 기본적인 추출 루틴까지 설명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매장에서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추출을 하시는데 조금 도움이 된다고 한다면 이 영상 보시고 한번 따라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에스프레소 추출할 때 크게 뭐 테크닉을 발휘하는 스타일은 아니라서 기본적인 좀 베이스로 염두에 두시고 따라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굉장히 기본적인 추출 루틴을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네, 저희 룰커피의 대표 블렌딩 원두는 첼로라는 블렌딩 원두인데요. 저희 매장이 위치해 있는 곳이 예술전당 근처기도 하고 이곳이 서초 악기 거리라서 첼로라는 악기를 연상하면서 블렌딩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 에스프레소 마셨을 때는 첼로가 연상될 수도 있다. 네, 우선 기본적인 추출 루틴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처음에는 왼손으로 portafilter를 분리하자마자 물을 흘립니다. 두 번째는 portafilter 안에 있는 물기를 잘 제거하세요. 정말 아무것도 남지 않게 제거를 하시고 커피를 받으시면 돼요. 그라인딩 하신 다음에 leveling, 커피를 고르는 과정을 하시면 되는데요. 손으로 하셔도 되고 이런 도구를 사용하셔도 돼요. 저는 예전에 손으로 하는 좀 스타일이었지만 확실히 손에 많이 묻기도 하고 정확성도 많이 떨어져서 요즘에는 이런 leveling tool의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tamping 진행하신 다음에 위에 있는 커피 가루들 정리해 주시고, 이때부터 중요해요. 절대 움직이시다가 충격을 주시면 안 돼요. 대부분 머신에 부딪힌다든지 옆에 있는 portafilter에 부딪힌다든지 그룹 헤드에 장착할 때 이때 덜컹대면서 장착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게 하지 않길 부탁드립니다. 혹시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참고해서 이런 식으로 에스프레소 동선을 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번에는 동작들마다 이유들을 다 설명해 드릴게요. 왜 이 동작을 해야 하는지에 관해서 설명을 해드리면 portafilter는 왼손으로만 잡는다 라는 걸 말씀드렸죠. 오른손으로 잡아도 되고 왼손으로 잡아도 되고 다 상관없지만 저는 동작이 굉장히 느린 거북이 바리스타 네, 슬로우 바리스타이기 때문에 최대한 모든 동작을 한 번에 간결하게 끝내는 걸 좀 중요하게 하거든요. portafilter를 오른손으로 분리해서 다시 왼손으로 잡고, 오른손으로 잡고 왼손으로 잡고, 이런 동작이 반복될수록 저의 스피드는 현저하게 느려져요. 그리고 제가 뭘 많이 좀 떨어뜨리는 성격이기 때문에 최대한 손의 이동은 자제하려고 합니다. 왼손으로 portafilter를 잡으면 portafilter를 다시 장착할 때까지 손의 이동이나 변화는 없어요. 이 손으로 잡으면 끝날 때까지 왼손으로 모든 작업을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portafilter를 우선 분리하신 다음에 물을 흘려줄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에스프레소 머신 위에 세팅 버튼을 물 흘리는 걸로 해놨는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열수를 충분히 흘려줘야 하는 머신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오랫동안 흘려주시고, 그러지 않아도 되는 머신 같은 경우에는 조금 짧게 흘려주셔도 됩니다. 그게 첫 번째 이유고, 두 번째 이유는 기존에 추출했던 커피 가루들이 이 샤워 스크린에 많이 달라붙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물을 충분하게 흘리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이거 뒤늦게 하면 분명히 까먹어요, 저 같은 바리스타들은. 그래서 portafilter를 분리하자마자 바로 그냥 물을 흘려주시는 걸 첫 번째로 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그리고 물기와 함께 여기 안에 있는 커피를 잘 닦아주시고 정리해주시면 되는데, portafilter에 아무것도 없고 물기만 있을 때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극세사 천이나 이런 타월이나 행주 같은 걸로 잘 닦여요. 근데 계속 추출을 연속적으로 하다 보면 아무리 커피퍽을 잘 버려도 여기 안에 커피가루가 많이 들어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커피퍽이 많이 묻어있으면 붓을 사용해서 portafilter 안에 있는 커피를 이렇게 밀어서 제거를 하고 천으로 잘 닦습니다. 이게 동작을 두 번 하게 되기도 하지만 연속적으로 추출할 때 가루들을 제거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제거하는 붓은 제거만 하셔야 됩니다. 이걸로 다른 거 하시면 안 돼요. 위생이 중요하니까. 그리고 천으로 한 번 더 닦습니다. 그래서 저는 두 번 건조 청결하는 편이고요. portafilter 안에 물기가 있으면 커피가 미리 추출될 수도 있고요. 커피 가루들이 막 뭉쳐 버리기 때문에 제가 원하지 않는 물길이 형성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물기를 잘 깨끗하게 제거하시고 기존에 있는 커피 가루를 잘 털어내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꼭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커피를 받을 거예요. 저희 매장 레시피 커피일 때 추출량 2보다 약간 적은, 그러니까 20g의 커피를 쓰면 40g을 추출하는 게 일반적인 레시피지만, 저희 첼로 블렌드 같은 경우는 여러 번 추출을 해봤을 때 약 38g 플러스 마이너스 한 2g 정도가 저희가 testing했을 때 가장 괜찮았어요. 그래서 저희는 한 38g 정도 커피를 받습니다.
이런 저울이 있으시면 저울에다가 놓고 0점을 우선 잡는 게 첫 번째고, 커피를 담고 고르고 이제 다지는 과정을 할 거예요. 커피를 담을 때 여러 가지 스타일이 있을 거예요. 커피를 받을 때 한쪽으로 치우치는 게 아니라 가운데 최대한 밀집해서 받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그렇게 해야 여러 세트가 계속 진행돼도 동일한 결과물을 나타낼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20g을 정확하게 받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leveling은 잘 leveling tool을 넣고 나서 돌리시면 되겠죠? 네. 이것도 가능하시다면 돌리는 횟수를 5회라면 5회 이런 식으로 최대한 동일하게 커피를 담고 고르고 누르는 과정을 매 세트 동일하게 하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이제 tamping 할 때는 최대한 수평 맞춰서. 저는 그냥 tamping 한 번 하는 스타일이에요. 여러분들마다 테스팅을 해보셨을 때 2번, 3번 이게 괜찮다고 하시면 2번, 3번 하셔도 되고요. 저는 한 번만. 위에 있는 커피 가루를 제거하신 다음 어디 부딪히지 말고 충격을 최소화해서, 왜냐면 어디 이제 부딪히게 된다라고 하면 우리가 잘 다져놓은 커피 표면, 커피층, 커피 베드, 우리가 잘 다져놓은 커피에 충격이 가해지게 되면 이제 크랙이 생기게 되죠. 그러면서 물이 이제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막 흘러가게 될 겁니다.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최대한 충격을 주지 않는 걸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립니다. 이때 중요해요. 이때 장착할 때 최대한 조용하게 장착하신 다음에 0점 누르고 잘 출 하시면 됩니다. 20g에 38g 플러스 마이너스 2g 이런 식으로. 추출 시간 같은 경우에는 저희 매장에서는 30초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2초 정도로 세팅을 하는 편이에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첼로가 연상되네요. 이렇게 진행하시면은 쉽고 간단하게 여러분들의 추출 루틴을 만들 수 있어요. 혹시 다른 루틴들이 있다고 한다면 최대한 동일하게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야 매번 똑같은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추출 루틴을 하나 만들어서 그대로 계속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이렇게 LULL Cello Blend 추출 마무리하고요. 네, 다음 시간에는 이렇게 추출한 에스프레소 가지고 아메리카노 그리고 밀크 베리에이션 만드는 영상도 한번 업로드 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설날이 성큼 다가왔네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제 설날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네, 모두 다 즐거운 명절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정인성이었습니다. 안녕.